여기는 두타산이고요. 오늘은 산기도를 왔는데 우리 애동들이 조금 도움이 됐으면 하고, 자, 산에 오르면 초입에서 먼저 합장을 하고, 제가 아, 어디에 사는 누구입니다. 애동제자 김씨 제자입니다. 해운다년 경자년에 달의 월색은 구월하고 금음날에 시월 산맞이를, 시월 상달에 산맞이를 하러 산신님께 인사를 두타산에 들어섰습니다. 이렇게 해. 문간에서. 그러고 난 다음에 상탕에 목욕을 하고 중탕에 소세를 하고 하탕에다 수족을 씻는다 그래. 자, 이제 산에 인사하기 전에, 정한수 올리기 전에, 옛날에는 목욕을 했어요. 산에 올라오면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쭉 찬물을 세 번을 끼얹어야 돼. 세 번을 찬물을 입에다 물었다 뱉고 물 세 모금 마시고 동서사방으로 절을 하면서 찬물을, 무조건 찬물을 옷 벗고 동지설때 얼음이 깡깡 얼어도 그 얼음을 깨고 찬물을 끼얹었어. 그럼 볼이 터져나가고 얼음이 버적버적 머리에 얼잖아. 자, 그러면 지금은 이제 약식으로 하는데, 일단 이게 너무 어둡고 그래서 지금은 칠흑 같은 밤이라 잘 안 보이겠지만 우리가 이제 대충 높은 데 있는 물을 상탕이라 그래. 자, 여기를 잠깐 들어보실래요? 이거를 상탕, 저기를, 여기를 상탕을 잡아. 이걸 상탕이라 그래. 제일 위에잖아. 그러면 상탕이래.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자, 이제 목을 잡아. 응. 이제 여기쯤을 그냥 하탕이라 그래. 밑에다가. 밑에서 수족을 씻어. 그런 다음에 조금 위로 올라가서, 조금 위로 올라가서 머리에다가 물을 세 번 묻혀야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소세를, 소세라 그러는 거야. 어른 앞에서는. 이 소세를 세 번 해야 돼. 하나, 둘, 셋. 했지? 그 다음에 인사를 하고 상탕에 가서 물을 떠서 하탕에 버려야 돼. 자, 상탕에서 물을 세 번을 입을 헹궈내야 돼.
이렇게 하고 전체적으로 얼굴을 묻히고 그리고 다시 인사를 하고 가고 싶은 전안으로 가서 전각으로 산신각도 있고 용신각도 있고 선왕도 있고 이렇게 에, 에, 여기 보면 노천 에, 그냥 기도, 기도터라는데 밖에서 기도를 주로 많이 해야 천신제자들이라든지 신의 제자들은 어떠한 전각에 들어가기보다는 이렇게 허공기도라 그러지. 허공기도를 많이 합니다. 이 산천의 주인이 산신이잖아. 산신이 산신각에 계셔. 좌정을 해놓으셨거든. 이 산천의 소용왕이잖아. 산천의 용왕. 산수가 같이 있는 거거든. 산에 물이 없으면 생명이 살아갈 수 없으니까. 그래서 이 물을 용신을 모시는 데가 있고, 자, 그게 그 전부 신령님이 허공에서 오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허공에서 기도하는 게 가장 좋다. 그러나 전각에 가서 인사를 해야 돼. 그 산천의 주인이 항상 감흥을 했던 데가 산신각이나 용신각이나 이산천의 현황이나 이러니까 그래도 인사를 똑바로 하나 제자는 허공기도가 가장 좋다. 또는 오고 가면서 제자는 기도를 받는 거예요. 길 떠날 때, 전안에서 길 떠날 때 신령님이 어서 와라. 기분이 좋아. 그러면 그 산에서 받는 거거든. 다시 그 산천에 와서 정확히 받는 거야. 그러고는 얌전하게 가는 건데 산기도의 요령은 밤에 다니는 것을 원칙으로 해. 왜? 부정한 것을 보지 않기 위해서. 낮에 다니면 사고 등등 여러 가지 볼 수가 있어. 밤에 가면은 눈을 감은 듯이 안 보이니까 조용히 갔다가 조용히 오면 되니까. 그래서 안 보이는 밤에 다니는 걸 원칙으로 해. 자식 기도를 특별히 해서 신의 영감이 많이 오는 건 아니야. 부정하지 않으면 그 기도는 잘 된다고 봐. 우리 굿을 할 때 부정거리를 제일 먼저 치고 마지막에 뒷정거리가, 부정거리하고 뒷정거리를 제일 중요시해야지만이 그 굿이 잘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산을 다닐 때 부정한 채로 산에 가면 몸뚱이가 천지로 썩어 있는데 썩은 몸뚱이를 해가지고 산에 가서 무슨 기도가 되겠습니까? 부정하지 않기 위해서 조용히 안 보일 때, 사람들이 부정한 게 안 보일 때, 그래서 밤에 출발해서 밤에 가서 얌전하게 기도하고 밤에 오는 것입니다. 자, 시월 한 달도 좋은 날, 좋은 달 맞으십시오.